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점프 스타즈라는 게임입니다. 점프 스타즈. 한번 저도 해본 적은 없는데 뭔가 인트로가 마음에 드는 게임이에요. 자, 일단은 tutorial을 먼저 배워봐야겠죠? 어떤 게임인지는 알아야 될 테니까. 자, 오, 점프, move, pinch, 파, 펀치, punch up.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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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시작을 못하나? 아, 이 인용, 최소 이 인용이어야 되나? 시작이 안 되네요. 당황스럽네. 흠. 아니 그래, 게임을 시켜줘 빨리. 아, 여러분 이 인용이 아니면은 진행을 할 수 없나봐요.
Are you ready, my little competitors? First, I turn this dial, then push these three buttons, flip this switch, initiate whatever this thingy is, pull this cord, heave this thing over here.
그래.
Whew. And there you have it, the perfect mochaccino.
어,
Oh, right. Uh, let's begin tournament!
Let's begin tournament. 빨리 빨리 시작을 해줘 빨리. 왜? 왜 게임 시작 안 되는 건데 왜? 그래, 나 이걸로 할 거야, 이걸로 할 거야. 빨리 제발 게임을 시작해줘. 여러분 게임 할 수가 없어요. 게임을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이상하네. 게임을 진행할 수, 여기서 진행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꾹 누르고 되는 것도 아니고. 네, 이 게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진행 자체가 안 되니까 제가 혹시 몰라서 그런 거라면 한번 이해를, 그러니까 좀 여러분 좀 알려주시면은 알려주시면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로 왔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대체? 적어도 두 명 이상이 아니 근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로 한번 눌러볼까?
게임이 진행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이거는요, 방법을 아시는 분이 있으면 하시는데 저는 못 하겠어요. 그, 이거 영상 올리고 나서 영상 올리고 나서 그 영상 올리고 나서 제가 다른, 다른 분들 영상을 보고 한번 진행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근데 어떻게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영상 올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이러, 이 게임 구매하실 때 알아보시고, 그러니까 제, 제 영상이라도 보시고, 아, 시작하기 어렵구나, 시작할 방법이 없구나, 이런 걸 감안하시고 시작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게임은 당연히 일 점 드리고 넘어가야겠죠? 예, 저는 이거 뭐 시작할 방법이 없으니까 게임 자체는 재밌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깔끔한 비주얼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이 게임 저는 일 점 드릴게요. 여러분 좀 많이 속상하네요. 일 점 드리겠습니다. 다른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 복잡한 심정이야.